진실은 언제나 하나, 단 하나의 진실을 꿰뚫는 천재, 그 이름은 바로 주식탐정 코난. 네, 안녕하세요. 주식탐정 코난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주식 사건을 파헤쳐 볼 텐데요. 긴 여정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56번째 사건입니다. 오늘 사건은 인지수사로 진행이 되는데요. 혹시 수사 의뢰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궁금하신 종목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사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스터디방도 개설을 하였으니까요. 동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많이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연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SM 공개 매수가 12만원을 돌파하면서 슈팅이 한번 나왔고요. SM 후속주로 말씀드렸던 제주은행도 마찬가지로 역사적 신고가를 가면서 급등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 바로 셀바스 AI라는 종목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AI 관련주들 흐름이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드리며 대장주로 언급을 해드린 종목인데, 자, 오늘 또 신고가를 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급등한 이슈는 무엇인지, 그리고 데이터가 정말 돈이 되는 시대가 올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증거 수집! 자, 일단 오늘 이 셀바스 AI가 또 14%가량 그렇게 오르고 있는데, 오늘 급등한 핵심 이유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어제 국무총리와 데이터 규제 혁신 추진을 논의하고 있다, 요런 이제 소식이 나왔거든요. 즉 이제 데이터 규제를 푼다. 그러다 보니까 야, 그럼 이거 AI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말을 했는지 좀 더 살펴보면요. 산업화 시대의 쌀이 반도체라면 디지털 시대의 쌀은 데이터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야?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랐어? 여러분들 삼성전자 지금 얼마나 많이 올랐죠? 이거 뭐 한 20년 보유하고 있었으면 여러분 지금 주식하고 계시겠습니까? 저기 5,000원이었던 기업이 지금 10배도 넘게 올랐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반도체가 뭐다? 앞으로는 디지털 시대다. 디지털 시대의 쌀은 뭐다? 데이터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셀바스 AI가 이렇게 여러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 셀바스 AI 관련 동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그때가 아마 요 구간이었을 텐데, 제가 눌림목 말씀드리면서 야, 이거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는데도 고점에서 버티고 있는 거, 여러분 과거 뭐 이런 급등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비슷합니다. KMW도 과거 이제 급등했던 시기, 요때 이제 모습을 보시면요, 눌림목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급등, 눌림목 구간 횡보하다 급등, 눌림목 구간 횡보하다 급등, 이런 흐름이 계속 나왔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런 느낌이 제가 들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최근 여러분들 정부 정책 수혜주 중에 대표적인 게 우주항공 쪽이었거든요. AP위성, 오늘도 좀 급등을 했는데 최근 우주항공의 경우에도 이 정책적으로 호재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연일 급등을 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당연히 우리가 정책주들은 정책으로 밀어주는 그러한 종목들, 산업들은 계속 눈여겨봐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뭐 관련주, 대장주 뭐 또 좋은 게 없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거죠. 야, 뭘 사야 되냐 그러면? 아니, 데이터 관련주가 그렇게 좋다면 이거 뭘 사야 되냐? 정말 이 일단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이 데이터 관련주들이라고는 좀 하기 그렇고 대부분 AI 관련주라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제 이 AI라는 그런 이제 이 섹터 자체, 산업 자체가 데이터를 가지고 그거를 활용해서 사업을 하는 그러한 이제 기업들이다 보니까 거의 이제 똑같이 겹치거든요. 코난테크놀로지, 코난 역시 들어가니까 잘 올랐죠. 근데 오늘은 일단 고점 돌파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플리토 같은 경우에도 요게 이제 데이터를 활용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네이버 쪽이랑 이제 좀 연관이 깊게 되어 있죠. 오늘 조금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역시 좀 뭐 셀바스 AI보다는 좀 약한 모습. 그리고 이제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도 오르고는 있지만 고점 돌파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한 종목들 동향을 보여주는 이유는 셀바스 AI가 제일 세다. 제가 왜 굳이 셀바스 AI를 콕 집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까? 가장 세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뭘 사야 되냐, 가장 센 거를 잡아야 되지 않냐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잘 오르는 걸 결론적으로 잡는 게 맞죠. 그게 이제 오르기 전엔 잘 안 보이지만. 그리고 이 셀바스 AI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이 기업 내용이 좋습니다. 1999년 설립이 됐고요. 꽤 오래됐죠. 2009년도에 상장을 한 국내 여러분 1호 인공지능 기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가장 이렇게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세한 설명은 또 이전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일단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하였기 때문에 위로 매물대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뭔가 이제 대형 악재가 나오면서 매물벽이 쌓이지 않는 이상 위로 매우 편안하게 오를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좋은 흐름이 당분간은 좀 기술적으로 계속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 AI 관련 이슈가 뭐 계속 이제 나오다 보니까요, 사실상 AI 관련 악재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런 이슈를 좀 모니터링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뭐 기업의 펀더멘탈이 매우 좋아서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슈로 인해서 가는 종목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엄청 대형 악재가 터졌다. 야, 이거 AI 쓸모없다. 이거 보니까 사람보다 영 못해. 이거는 전혀 가치가 없다. 막 이런 어떤 정밀한 분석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꼬꾸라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현재 이제 시장 상황으로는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앞으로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조금 더 오를지 엄청 뭐 몇 배가 더 갈지 그거는 뭐 사실 아무도 모를 겁니다. 시장의 광기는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그거는 지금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이 상승 추세는 당분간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저는 여러분들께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 챗 GPT를 실제로 이제 써보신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한번 써보시고, 아, 이게 정말 AI가 내 삶을 바꿀 수도 있겠구나, 세상을 바꿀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시면 챗 GPT 관련 AI주들 주목을 당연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느껴보시고 투자해라, 이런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범인 검거! 자, 그러면 범인은 검거를 했으니 사건 최종 결론 지어봐야겠죠. 오늘 사건의 최종 결론은 데이터가 돈이 되는 시대가 올 것 같다. 관련주 주목하자입니다. 사건 해결! 자, 오늘 데이터 그리고 AI 관련 이슈와 또 관련 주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추가로 사건 의뢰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 하단 댓글에 수사 의뢰 종목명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활한 소통을 위해 저희가 스터디방도 개설하였으니까요. 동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